친구들하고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오전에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거 뭐지? 전화를 받을까 말까 하다가 받았습니다. 받았더니 경찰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좀 황당했고요. 누구누구가 저랑 그 A라는 직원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다. 와서 조사를 받아야 될 것 같다. 아침 조식 또는 떴는데 하나도 못 먹었어요. 진짜 밥맛이 툭 떨어졌거든요. 제가 그 공간 안에 같이 있었다. 제 목소리도 그 녹음한 내용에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냐 하니까 그 소송 금액이 1,500만 원 되다 보니까 그 A라는 직원을 회유해서 고소 취하를 하게 해달라. 그 A라는 직원이 시켜서 녹음을 하게 됐다. 이렇게 진술서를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대표이사가 저한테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진술을 안 해주면 구속될 수도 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저희 식구분이 기쁜 소식 전해주셔가지고 인터뷰를 제작하게 됐는데 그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년 동안 다닌 직장에서 대표이사에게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고소를 당해 어려움을 겪다가 웅변을 알게 되어 고소건이 해결된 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은 그런 통신비밀보호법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몰랐는데요. 이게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청취하거나 이런 경우에 발생하는 그런 법이라고 들었습니다. 다니는 회사의 대표이사가 언행이 조금 거칠고 폭언도 많고 직원들한테 항상 큰 소리를 내고 이런 경우가 많았고요. 같이 일하던 동료 중에 바로 제 옆자리에 근무하던 동료가 그 대표이사한테 작년 3월쯤 돼서 거의 폭언을 들었습니다. 진짜 소위 말하는 10원짜리 욕을 이제 얼굴 앞면에 대고 욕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계속 그걸로 인한 트라우마도 많이 생기고 스트레스도 받다 보니까 그 직원이 이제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광경을 보고 그 당사자가 제가 될 수도 있다. 이 직원이 이렇게 사장한테 욕을 먹고 폭언을 듣는데 그 당사자가 저일 수도 있고 다른 직원이 될 수도 있다 보니 우연찮게 녹음이 된 게 이제 두 건이 된 거죠. 그랬는데 작년 11월 말일 날짜로 녹음된 게 하나가 있고 22년 12월 중순 날짜로 녹음이 된 게 그렇게 두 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사건이 터진 거는 12월 중순에 그날 이제 대표이사가 아침에 출근을 해서 이제 그 A라는 직원에게 어떤 업무 진행이 잘 되고 있냐, 이거 오늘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까지 다 했냐. 그러니까 그 직원이 그게 기간이 있었냐, 저는 오늘 당장 해야 되는 건지 몰랐다. 그러니까 그때 좀 언성이 높아졌습니다. 대표이사가 왜 시키는 일을 제대로 안 하냐. 언쟁이 생기다가 좀 격해져서 회사 밖에 나가서 이제 소리도 지르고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A라는 직원은 본인이 그동안 스트레스 받은 거를 이참에 이제 그만둬야 되겠다, 이렇게는 일을 못하겠다 하면서 사무실 직원들끼리 하는 단체 톡방이 있습니다. 카톡방이 있는데 거기다가 혹시 사무실에서 녹음된 거 있으면 본인한테 좀 달라. 자기는 이렇게는 너무 억울해서 못 참겠다. 노동청에 신고할 거다. 직장 내 괴롭힘으로. 그래서 이제 다른 직원들도 찾아보니까 없어요 이러고, 저는 그때 이제 두 건이 있었으니까 그 두 건을 개인 카톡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A라는 직원이 내가 여러분들한테 다른 직원들한테 피해는 안 준다, 그런 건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고 그 길로 이제 노동청 가고 경찰서 가고 이렇게 해서 신고가 된 거죠. 근데 이제 노동청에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대표이사를 신고를 했고요. 경찰서에는 그 녹음된 내용 중에 11월 말일에 녹음된 내용 중에 대표이사가 다른 직원들을 불러놓고 그 A라는 직원을 험담 욕설을 한 게 있었나 봐요. 그걸 A라는 당사자가 들으니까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경찰에 가서 모욕죄로 고소를 해버린 거죠. 그러면 경찰서랑 노동청이랑 고소가 두 건이 된 거죠. 그렇게 하고 그 직원은 자기는 이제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 하고 12월 한 25일? 30일 그 날짜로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를 하고 저도 어쨌든 11월 달에 사직서를 내고 11월 말까지 일을 하고 그만둔다 했는데 회사에서 계속 잡아가지고 저는 사실은 1월 말까지 근무를 하고 퇴사를 했고요. 그 중간에 이제 그 노동청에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당하니까 노동청에 조사를 받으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대표이사가 12월 31일 날 그 노동청 가서 조사를 4시간을 받고, 저희가 원래 퇴근이 6시인데 6시에 다 직원들을 소집을 하더라고요. 이제 거기 들어가 있는 자료들이 뭐 제가 녹음한 거, 그 다음에 다른 직원들의 뭐 그런 진술서, 그 다음에 그 A라는 직원도 자기도 녹음한 거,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노동청 가서 조사를 받고 온 거죠. 그 오자마자 직원들을 다 모아놓고 누가 녹음을 했냐, 왜 녹음을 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그 사무실 직원 그래봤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제가 뭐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그게 달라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 공개석상에서 얘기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제 대표이사가 좀 놀래더라고요. 제가 그럴 줄 몰랐다. 왜 그런 짓을 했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초에 그런 일이 있지 않았냐. 어떤 직원이 그만두고 사장님이 그 직원한테 월급 면전에 모욕하지 않았냐. 그거는 엄연히 직장 내 괴롭힘이고. 그래서 거의 매일 불려갔습니다. 그것 때문에. 매일 불려가가지고 왜 녹음했냐. 그 A라는 직원이 시킨 거 아니냐. 그러면 또 녹음한 거 있냐. 녹음한 거 있으면 달라. 그러고 나서 저는 도저히 이 회사에 그 전부터 일을 하기 싫어가지고 사직서를 낸 케이스인데 더 일을 하기 싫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계속 불려가는 것도 싫고, 이래서 그러면 저는 그냥 1월 말까지 근무하고 퇴사를 하겠다. 이제 의사표현을 하고 그만뒀습니다. 그만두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들은 얘기는 노동청에서 이제 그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한 벌금이 500만 원, 그 다음에 경찰에서 모욕죄로 인한 벌금이 50만 원. 그래서 이제 그 대표이사 앞으로 그게 된 거죠. 됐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퇴사하고 얼마 안 있다가 다른 이제 저랑 친했던 직원, 그 친구를 B라고 하겠습니다. 그 친구한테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대표이사가 본인은 모욕죄라 그거에 불응을 한 거죠. 그래서 정식 재판 청구를 했대요. 해서 그 정식 재판이 열릴 건데 대표이사가 유리한 쪽으로 진술을 해줄 수 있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표이사가 유리한 쪽으로 진술을 해달라는 게 어떤 거냐 물어보니까 그 A라는 직원이 시켰다. 시켜서 녹음을 하게 됐다. 이렇게 진술서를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렇게 하면 할 수 없는 거죠. 제가 어쨌든 위증을 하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니까 계속 연락이 오는 겁니다. 다른 그 B라는 직원을 통해서 계속 연락이 와서 그 대표이사가 저한테 피해는 주기 싫다. 피해는 주기 싫은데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진술을 안 해주면 벌금형을 맞을 것이다. 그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다. 그 녹음한 거를 전달하는 것 자체가 위법이다. 그래서 벌금형을 맞을 거다.
협박을 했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본인이 직접 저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다른 직원을 시켜가지고 그 얘기가 계속 저한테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을 유리한 쪽으로 진술서를 적어달라 이런 거죠. 그래서 면담을 했습니다. 그 대표이사랑. 그래서 예.
만나서요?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자꾸 저한테 네가 녹음한 거 때문에, 녹음한 파일 때문에 그게 경찰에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 니는 그 지한테 유리하게 진술서를 적어달라. A라는 직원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직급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회사는 제가 먼저 들어갔지만 그 사람은 경력직이다 보니까 직급이 높고 제가 직급이 낮다 보니까 걔가 시키는 걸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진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러면 제가 위증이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그렇게 진술했을 때 그 A라는 직원은 또 가만히 있겠냐고. 그렇게 이제 됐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웅변한테도 물어봤습니다. 이런 이런 상황이었고 제가 그 공간 안에 같이 있었다. 제 목소리도 그 녹음한 내용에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냐 하니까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내가 몰래 녹음을 한 게 아니고, 그리고 제 목소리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왜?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5월 21일쯤에 친구들하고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갔는데 5월 22일 날 오전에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 해외 있는데.
해외여행 가 있는. 네네네네. 그래서 전화를, 이거 뭐지? 전화를 받을까 말까 하다가 받았습니다. 받았더니 경찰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진짜 좀 황당했고요. 누구 누구가 저랑 그 A라는 직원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다. 와서 조사를 받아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진짜 뭐 돌 하나 맞은 것처럼 그랬습니다.
아유, 여행지에서 그래 버리니까.
그때. 네, 네, 네.
그것도 아침 조식 또는 떴는데 하나도 못 먹었어요. 진짜 밥맛이 툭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래. 내가 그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아서 이렇게까지 나한테 하는구나. 사실 입맛도 없고요. 그래서 같이 갔는 친구한테 얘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때문에 여행을 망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다시 웅변한테 또 연락을 했습니다. 카톡으로 이렇게 경찰에서 연락이 왔다. 왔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웅변이 여행을 잘하고 와서 연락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걱정하지 말고 경찰 조사 받는 거에 도움을 주겠다, 도와주겠다, 걱정하지 말고 여행 잘 하고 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여행이 잘 안 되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경찰이 제가 5월 25일에 귀국이다 하니까 그러면 5월 26일에 전화를 다시 하시겠다고 해서 5월 26일에 이제 경찰하고 통화하기 전에 웅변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일단 그렇게 조사받으러 오라고 한다고 덥석 날짜 잡고 가면 안 된다. 뭔가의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도 몰랐죠. 경찰에서 저를 부른 게 살다가 처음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 그 정보 공개 포털 사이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정보 공개 요청을 하면 그 고소인이 어떤 내용으로 고소를 한지를 확인이 된다. 그러면 그 고소한 내용을 확인을 하고 그거에 대한 경찰이 질문을 할 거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서를 준비를 해서 날짜를 잡고 추가적으로 제가 경찰 조사에서 낼 수 있는 자료들을 좀 찾아서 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보 공개 요청을 하고 해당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그 정보 공개 요청을 했냐 하길래 했다 하니까 이제 뭐 메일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출력을 해가지고 이제 뭐 확인을 해보니까 대표이사가 A라는 직원이랑 저를 공모해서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다. 그리고 그렇게 녹음한 게 뭐 회사 기밀 유출? 뭐 이런 것까지 포함을 시켜서 처벌을 해달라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진술서를 적어가지고 경찰하고 약속은 6월 2일에 그 조사를 받으러 가겠다 약속을 하고 그 전에 다 이제 준비를 하고 그러고 갔습니다. 가니까 이제 그 경찰이 고소한 사람이 누군지 아냐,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이 맞냐, 그리고 본인이 그 녹음한 사실이 맞냐, 그 다음에 그런 내용들이 그 녹음한 파일 속에 본인 목소리가 들어간 게 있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있다 그랬더니 그 녹음된 파일이 한 30분 미만짜리인데 그걸 그 경찰이 다 들어볼 수 없으니 본인 목소리가 나오는 부분을 잘라서 몇 초부터 몇 초까지 본인 목소리가 나오니까 들어봐라. 본인은 누구 목소리인지 모르니까 그걸 좀 찾아서 다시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그거는 보내주고, 그리고 이제 뭐 그 A라는 직원과 공모한 사실이 있냐 하길래 공모를 한 적은 없다. 그리고 뭐 회사 기밀을 유출할 생각으로 녹음을 했냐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회사 기밀을 유출을 할 거면 제가 퇴사하고 바로 같은 직종에 같은 그런 업계로 가서 근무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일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그건 아니다 했죠. 그러니까 뭐 이 통신비밀보호법에 이거 본인이 인정하냐고 하더라고요. 인정 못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예 그 내용을 들어보지도 않았지만 나중에 들어보고도 제 목소리가 분명히 들어가 있었고 누구나 다 들을 수 있는 거리에 있었고 그렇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6월 2일 날 조사를 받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이제 고소된 그 A씨는 6월 말쯤에 경찰 조사를 받고, 그러고 이제 경찰 조사는 거기서 끝났죠. 그러고 나서는 제가 또 웅변한테 또 물어봤습니다. 제가 사실 웅변을 좀 많이 귀찮게 했습니다. 또 물어봤습니다. 조사를 하고 벌써 몇 달이 지나가는데 결과가 안 나오니까 제 입장에서는 답답하니까 물어봤습니다. 근데 보통 평균 뭐 경찰 수사 종결하는 게 3개월, 길어도 3개월 정도인데 더 늦어질 수도 있고 그렇다, 좀 기다려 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어쨌든 기다리다 보니까 10월이 넘어갔죠. 10월이 넘어가고 10월 7일에 문자가 왔습니다. 그 경찰에서 검찰로 일반 송치가 됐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저는 그렇게 왔고요. 그 다른 직원은 A라는 직원은 경찰에서 불송치로 끝났고요.
왜 그러됐죠?
그래서 그 또
오히려 그분이 더 뭔가 꺼리를 찾으면 더 있지 않나요?
네.
근데 실제로 녹음한 사람이 저니까 그렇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이제 홍변한테 물어보니까 경찰에서 이게 죄가 있다 없다를 판단하기 어려우면 검찰로 넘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찰로 넘어간 상태였고 검찰에서 따로 연락이 올 거다. 추가 뭐 조사를 받으러 오라 하든지 아니면 검사가 내용을 확인해보고 굳이 안 부르고 종결을 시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24일에 문자가 왔습니다. 다시 경찰 보안 수사 요구 이렇게 해서 이제 검찰에서 경찰 보안 수사 요구 다시 경찰로 다시 넘어간 거죠.
음. 그게 몇 월?
올해 10월.
10월.
네, 올해 10월. 이렇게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웅변한테 또 물어봤습니다. 제가 진짜 많이 귀찮게 해드렸는데 또 물어봤습니다. 이거는 또 뭐냐? 이게 경찰 보안 수사 요구 이렇게 떴다. 이건 뭐냐 하니까 일단 그거는 좋은 신호다. 이게 경찰이 수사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검사가 확인을 하고 다시 보내는 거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 보면 좋은 시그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모르지 않습니까? 혹시 사람 일을 모르는 거니까 경찰에서 다시 저한테 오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좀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사 결정 통지서 그게 10월 27일 날짜로 작성이 돼서 제가 받아본 거는 11월 3일에 우편물을 받아봤습니다.
음.
우편물 받아봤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불송치, 혐의 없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사건이 끝났거든요.
어. 아, 그럼 경찰에서 그냥 바로 그냥 종결시켜버린 거예요?
네네네. 이제 검찰로 넘어갔다가 다시 경찰에 이제 그렇게 끝났죠. 그래서 그렇게 되고 나서 또 그걸 또 이제 또 웅변한테 또 이제 그거 우편 온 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니까 고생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일단 그까지 끝났고요.
음.
그럼 이 사건 가지고 뭐 다른 변호사한테는
네.
제가 처음에 그 웅변한테 연락하기 전에요. 왜 인터넷에 찾아보면 유명한 법무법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유명한 법무법인에 그 무료 상담을 해주는 게 있어갖고 메일을 보냈거든요.
네.
근데 답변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사실 실망을 했고, 그래서 그냥 제일 그래도 늘 언제 연락해도 늘 그 답변을 해주는 저한테도 그래서 웅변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거는 못 하겠더라고요.
네.
이메일 보내놓고 기다리는 거는 마음 급한 사람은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안 왔습니다. 답변이. <laughs> 네.
뭐 이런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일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비슷한 피해 받으신 분들한테 뭐 참고를 해주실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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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 사건 때문에 노동청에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것도 물어봤습니다. 혹시 퇴사하고 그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할 수 있는 기한이 있냐. 제가 퇴사를 하고 1년이 지나도 그 직장에서 괴롭힘 당한 것 때문에 제가 트라우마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언제든지 노동청 와서 신고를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다음에 물론 저는 이렇게 녹취록이 있었지만 녹취록을 솔직히 그거 휴대폰으로 녹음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꾸준히 몇 월 며칠 날짜에 몇 시에 어떤 사람이 이런 이런 행동을 했고 그걸 꾸준히 기록해서 그거를 또 자료로 제출해도 노동청에서는 그걸 다 허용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직장인 괴롭힘 신고가 가능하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웅변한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어,
저 사실 너무 귀찮게 해드린 게 있고요. 그래도 주말이나 좀 저녁 늦게 밤늦게 연락을 드려도 항상 답변을 해주셔서 좀 저는 도움이 많이 됐고, 그 가족이나 친구나 친한 친구한테도 얘기 못한 거를 웅변이 항상 도와주고 격려도 많이 해주고 해서 전 진짜 고맙습니다.
촬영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안 하신 말씀 있으시면.
아, 어,
근데 저는 뭐 살면서 경찰서 가본 것도 처음이고 뭐 제가 이런 거에 뭐 말 그대로 경찰 조사 받을 때 피의자 신분이 되다 보니까 내가 진짜 큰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처럼 느껴지고 좀 자괴감도 사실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뭐 법이라는 걸 알면 피해갈 수도 있는 건데 아예 너무 무지한 상태였다 보니까 혹시라도 진짜 이런 일 아니고도 뭐 사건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뭐 그런 거 생길 때 본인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주변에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근데 이 사건에서 저희들이 이제 좀 주목해 볼 만한 거는, 아니, 이 해외여행 가가지고 호텔 조식 먹으려고 이제 접시에 담았는데 전화 안 해야 되는 국룰 아닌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기본적으로 이제 사건명은 통비법 위반인데, 통신비밀보호법 저희들이 몇 번 다루기도 했었고, 형사 책임은 어떻게 된다, 민사 책임은 어떻게 된다, 또 뭐 민사적으로는 음성권 침해 뭐 이런 그런 것도 했었고, 근데 기본적으로 대화 당사자 간의 녹음은 형사적으로는 불법이 아니라 했잖아요. 민사적으로는 음성권 침해가 될 수 있지만, 근데 제3자가 다른 두 사람의 대화를 녹음했을 때는 통비법 위반이 되는데, 여러 사람이 있을 때 자기 목소리가 그 이제 녹취 파일에 들어가면 통비법 위반은 아니다. 근데 지금 우리 식구분 같은 경우에는 회사 직원들이 여럿 있는 데서 이제 본인의 목소리가 들어갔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주죠. 사업자가 자신한테 이제 유리한 국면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제 압박하는 수단으로 통비법 위반에 이제 형사고소를 했는데, 제 입장에서 좀 곤란해졌던 게 뭐냐면, 뭐 판례 법리가 명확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뭐 모든 수사나 소송이나 이런 100%는 없지만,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경찰에서 <laughs> 검찰로 이제 기소의견을 송치를 하는 바람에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면이 안 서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말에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서면을 하나 써드렸고, 다행히 그게 이제 검찰 쪽에 설득이 잘 돼서 결국은 다시 보완수사 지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불송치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제 혐의 없음이 난 그런 결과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경우에 이제 멘탈을 부여잡고 끝까지 잘 집요하게 자신의 입장을 잘 소명을 하고 수사기관을 설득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이 사연의 주인공은 이제 그 노력을 꾸준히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어내셨다. 사건 해결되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경찰에서 이제 혐의가 있다라는, 그러니까 기소 의견을 송치하는 바람에 더 멘탈이 붕괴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를 신뢰하시고 끝까지 제 의견을 잘 반영해 주셔가지고 또 좋은 결과 얻으신 것 같아서 되게 보람도 느끼고 감사함을 느낍니다. 인터뷰 전체 풀 영상은 따로 업로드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체 풀 영상을 들어보시면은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 기쁜 소식 전해준 우리 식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영상 보시는 다른 분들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찰과 검찰과 법원의 판단이 계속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어느 한 기관에서 자신의 생각과 다른 결과가 나왔다 하더라도 평상심을 유지하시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얻어질 것이다. 네, 그런 말씀 드리고, 날씨 굉장히 추워졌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무슨 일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